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이음 예배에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이 오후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이어서 섬김에 대해서 한 번 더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근데 이번 주에는 제가 설교 준비를 하는데 참 감사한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참 부족하고 연약한 종인데 이렇게 좋은 교회에서 이렇게 부교역자로 섬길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셔서 참 너무 감사합니다. 분위기가 조금 <laughs> 제가 이런 이야기하니까 뭔가 어색한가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더 특별히 감사한 분들이 있어요. 특별히 저는 우리 청년들에게 참 감사해요. 지금 청년부가 좀 어렵지 않습니까? 우리 권사님 오늘 기도해 주셨는데 제가 청년부를 꽤 오랫동안 맡으면서 지금처럼 힘든 적은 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되게 고민이 많이 되기도 합니다. 참 어떻게 이 청년들을 다시 모아야 될까? 청년들이 교회로 올 수 있는 방법은 뭘까? 고민은 많이 되는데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뚜렷한 방법이 생각나지 않을 때는 야, 참 도망가고 싶다, 그런 마음도 많이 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감사한 것은 우리 정말 몇 명 안 되는 우리 청년들이 이 자리를 지키고 있다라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저 같으면 아마 다른 교회 갔을 것 같아요. 특별히 우리 앞에 우리 아영이랑 우리 미혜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 참 너무 귀하고 감사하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얘네들이 없었으면 저는 아마 진작에 실업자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청년들이 있기에 저도 존재하는 거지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성문교회에 특별히 청년들의 부흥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참 감사하고요. 또 특별히 감사한 분은 우리 담임 목사님. 하지만 저는 오늘 목사님 이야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성희사모께서 제발 목사님 이야기 좀 그만하라고 한 것도 있고, 또 다음 주일 오후에 목사님이 설교 사역이 있으셔서 출타하시거든요. 그래서 목사님 이야기는 일단 모아놨다가 목사님이 안 계시는 다음 주일 오후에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쌓인 게 많거든요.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몇 주 전에 이렇게 아영이랑 미혜랑 전도사님이랑 이렇게 넷이서 식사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식사를 끝내고 카페로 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주제가 뭐였냐면 이진욱 강도사님의 장점은 무엇인가?
갑자기 그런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영이부터, 우리 방송실에 있는 아영이부터 차례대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요. 근데 얘가 저의 장점에 대해서 한참 동안 고민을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한참 고민한 끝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강도사님의 장점은 친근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참 기분이 참 묘한 게요, 얘가 정말 한참 고민한 끝에 내린 저의 장점이 친근하다라는 것은 저에게 장점이 없다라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왜 보통 우리가 자녀들 칭찬할 때 있지 않습니까? 자녀들 칭찬할 때 내 자식이 공부 못하고 이러면은 할 말이 없잖아요. 그럴 때 어쩔 수 없이 하는 말이 뭡니까? 우리 애는 공부는 못해도 참 착하다고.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으로 아영이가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우리 강도사님은 친근하다. 그리고 이제 옆에 이제 미애 차례가 됐어요. 미애도 이제 한참을 고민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미애가 뭐라고 말했을까요? 미애 역시 강도사님의 장점은 친근하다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진짜 우리 애들이 좋게 말하면 이제 순수한 거고요, 좀 안 좋게 말하면 눈치가 좀 많이 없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laughs> 부분은 좀 감안하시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보통은 이제 사역자 칭찬을 할 때에는 뭐 설교를 못해도 야, 우리 강도사님 말씀이 너무 좋다, 뭐 찬양을 잘하신다, 보통은 예의상이라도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 어쨌든 이 이야기를 듣고 살짝 이제 현타가 온 거예요. 현타가. 그리고 이제 애들이 쭉 친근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전도사님이 말할 차례가 됐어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전도사님은 조금 궁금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아, 그래도 이분은 좀 눈치가 있겠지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기대를 좀 했는데, 그랬더니 전도사님이 저의 장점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강도사님은 정치를 잘하는 게 장점이다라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목회자가 정치를 잘한다라는 건 이건 100% 욕이다라고 <laughs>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잘 알겠습니다. 알겠고요. 여러분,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여러분, 세상은 어떤 사람을 원할까요? 세상은 장점이 많은 사람들을 원합니다. 회사에서 직원을 뽑는다고 해도 어떤 사람을 뽑을까요?
일을 잘하는 사람, 장점이 많은 사람을 뽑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장점이 많은 사람들을 원하시는 게 아니시더라고요. 하나님은 실수하고 실패하고 넘어져도 야곱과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을 원하시더라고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섬기고 있다는 것, 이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내가 잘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자리에 나를 세우신 게 아니고요, 내가 능력이 많기 때문에 그 자리를 섬기는 게 아니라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섬김의 자리에, 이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섬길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는 우리 모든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사건은 아마 잘 아시리라 사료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짧게 본문을 살피자면요, 예수님이 한 마을을 지나가고 계셨어요. 이 마을은 베다니라는 마을이었습니다. 특별히 이 베다니라는 마을에는 예수님이 너무나 사랑하시는 가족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가정은 우리가 잘 아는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의 가정이었어요. 그래서 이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이 자기 집에 방문하실 것이라는 이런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 소식을 듣고 마르다와 마리아가 너무나 기뻤습니다. 그러면서 마리아와 마르다가 이번에 주님이 오시면 어떤 음식을 해드릴까 고민이 되는 거예요. 이 두 자매가 행복한 고민에 빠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 섬기는 일이잖아요. 내가 주님을 섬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기뻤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예수님이 우리 집에 오셨어요. 얼마나 기쁘겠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집에 오시면. 그래서 마르다가 마음이 굉장히 분주해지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한테 뭐 먹을 거라도 하나 더 드려야 되잖아요. 여러분, 아무리 일찍부터 음식 준비를 해놨어도 손님이 오면 바빠지는 게 주방일입니다. 그래서 마르다가 주방에서 굉장히 정신이 없었어요. 국도 끓이고 뭐 전도 부치고 고기도 굽고 막 정신없이 음식을 준비하는데요. 근데 가만 보니까 마리아가 안 보이는 거예요. 마리아가 없어요. 아니, 지금 이렇게 바쁜데 마리아는 도대체 어디 간 거야? 그래서 마리아를 찾다 보니까 마리아가 어디 있을까요? 예수님 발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니, 나는 이렇게 바빠 죽겠는데 제 마리아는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때부터 마르다의 마음이 굉장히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섬김의 자리에 있을 때에 한 번씩 마음이 불편해질 때가 있잖아요. 섬김의 자리에 있다 보면 한 번씩 속상할 때가 있고 힘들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근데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대부분 그 이유는 이 마리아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르다는요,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굉장히 은혜롭게 주방 사역을 시작했어요. 근데 지금 뭐 때문에 마음이 틀어진 겁니까? 마리아 때문에 마음이 틀어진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다시 이 마르다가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기 위해선 어떤 문제가 해결돼야 될까요? 이 마리아의 문제가 해결이 돼야 돼요. 여러분, 대부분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이 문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저는 사실 이 마르다의 입장이 너무나도 잘 이해가 됐어요. 왜냐하면 제가 한번 이런 일을 겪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좀 오래전에 청소년 선교단체를 섬겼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하루는 그 선교단체에서 청소년 연합수련회를 한다고 해서 제가 그 스텝으로 이렇게 참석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가보니까 청소년들이 한 1,000명 정도 이렇게 수련회에 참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섬김의 자리에 갔습니다. 그러나 이 기쁜 마음이 그렇게 오래 가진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수련회에서 저에게 주어진 임무가 무엇이었냐면 바로 주방 사역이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집에서도요, 청소하고 빨래하고 심부름하고 설거지하고 정말 다 하는데요, 딱 하나 제가 하지 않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음식을 만드는 일입니다. 그것만큼은 제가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필 이 수련회에서 제가 해야 되는 일이 주방에서 밥을 만들어야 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좀 앞이 캄캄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1,000명의 식사를 준비해야 되니까, 이게 말이 1,000명이지 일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어쨌든 저보고 밥을 준비해야 된다 해서 이제 주방에 들어가 보니까요, 주방에도 팀이 있어요. 팀이. 근데 또 팀마다 팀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우리 팀 팀장님은 좀 나이가 어려 보이는 이런 자매더라고요. 근데 이 자매가 정말 정말 진짜 밉상이에요. 이 자매가 월요일부터 저와 함께 있으면서 야, 얼마나 나를 괴롭히는지 몰라요. 이 팀장 자매가 나머지 사람들도 많거든요. 근데 계속 내 옆에 붙어가지고 이건 이래 하세요, 저건 저래 하세요, 와서 사사건건 이래라 저래라 하니까 제가 <laughs> 너무 지치는 거예요. 안 그래도 주방일도 너무 힘들어 죽겠거든요. 여러분, 제가 양파를 그때 태어나서 처음 깎아봤습니다.
매번 식사 때마다 양파를 까는데 이게 인원이 1,000명이다 보니까 팀을 나눠도 양파를 20망 30망씩 끝도 없이 이렇게 양파만 계속 죽어라 깎아야 되는 거예요. 또 애들 밥 다 먹으면 뭐 해야 될까요? 애들 밥 다 먹으면 설거지를 <laughs> 팔아서 하는데 식판을 몇백 개씩 이렇게 닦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제가 하는 일도 지금 힘들어 죽겠어요. 근데 이 팀장 자매 때문에 제가 더 힘이 드는 거예요. 또 이 팀장 자매가 말을 하는 것도 여러분, 왜 말할 때에 좀 뚜껑 열리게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말하는 것도 조금 뚜껑 열리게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저한테 막 좋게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에요. 저를 보면서 형제, 지금 장난해요? 이렇게 일할 거면 여기 왜 왔냐고. 아니 빨리빨리 좀 닦으라고, 양파 빨리빨리 좀 깎으라고 이러는데 정말 돌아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고작 하룻밤이 지났는데 저에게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생겼어요. 하나님, 저를 출주방시켜 주시든지 아니면 저 자매를 제 팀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그날 밤 정말 제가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둥근 해가 뜨고 그 다음 날이 됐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제 기도에 응답하셨을까요? 응답하지 않으셨을까요? 놀랍게도 하나님이 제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자매가 둘째 날이 되니까 와, 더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말도 하기 싫고 날도 덥고 그래서 잠깐 쉬는 시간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요, 이 자매가 <laughs> 갑자기 저한테 말을 거는 거예요. 저한테 형제, 형제 목소리 좋은 것 같은데 노래도 잘해요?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한테 노래 한번 불러보세요 이러는 겁니다. 근데 또 그 이야기를 듣고 나는 또 노래를 할 뻔했어요. 그리고는 이제 수요일쯤 됐는데 이 자매가 또 저한테 이런 거 시키고 저런 거 시키고 진짜 뭐 내가 종인 줄 알았어요. 근데 또 자기는 팀장이라 아무것도 안 해요. 아무것도 안 하면서 나한테 시키기만 시키는 거죠. 근데 또 갑자기 이 자매가 저한테 이렇게 묻는 겁니다. 형제, 혹시 나이가 몇 살이에요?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25살이었어요. 25살이어가지고 저는 25살입니다 그렇게 말했는데 그 자매가 뭐라 말하냐면 난 23살인데 <laughs> 하면서 이러더라고. 이 무슨 소리입니까? 이 2살이나 어린 자매가 나를 그렇게 못 살게 군 겁니다.
그래서 이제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야고보가 생각이 났어요. 하나님, 하늘로부터 불을 내려가지고 전현의 머리통을 불살라 주십시오. 진짜 이런 기도가 나온다고요. 아, 진짜. 그래서 그날 저녁에 아무것도 못하고 주님께 매달렸습니다. 지금 웃고 계신데 이 상황이 지금 심각한 상황입니다. 주여, 저를 출주방시켜 주셔서 저를 빼주시든지 아니면 제발 저 자매를 옮겨달라고. 진짜 이번에도 안 들어주면 나 종교를 바꿀 수도 있다고 이렇게 협박도 해보고. 근데 수련회가 끝날 때까지 하나님이 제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그냥 억지로 버티면서 섬긴 겁니다. 그리고 드디어 수련회 마지막 날 저녁이 됐습니다. 제가 몸과 마음이 너무 지친 상태로 이렇게 저녁 집회를 참석하고 기도회 시간이 됐어요. 한참 기도하다가 왜 우리 성도님들 예전에 이제 그 뭐 중고등부 수련회나 그런 데 가보시면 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뭐 찾아가서 기도합시다, 이런 기도 타임이 있잖아요. 그런 기도 타임이 됐어요. 근데 전 너무 힘이 들어서 뭐 움직일 힘도 없고 손가락 까딱할 힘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가만히 앉아 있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그 팀장 자매가 갑자기 울면서 막 하면서 나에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속으로 야, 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가라, 가라, 가라 이렇게 했는데 계속 나를 향해서 걸어와요. 그러더니 갑자기 제 손을 이렇게 잡는 겁니다. 제 손을 잡고 뭐라고 하냐면요, 저한테 미안하다고 하는 거예요. 나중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날 자기가 기도하는데요, 하나님이 자기한테 그렇게 말씀하셨대요. 그 형제한테 가서 네가 사과해라, 미안하다고 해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울면서 형제님 미안해요 막 그러는데 그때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제가 정말 멋있게 아, 괜찮다고, 다 잊어버렸다고 제가 이렇게 했어야 됐어요. 근데 저도 너무 서러워가지고 감정이 북받쳐 오르니까 막 저도 막 울면서 아, 자매님, 나 진짜 자매님 때문에 너무 속상하고 너무 힘들었다고 그렇게 울면서 그 밤에 같이 기도했습니다. 어쨌든 마지막 날 밤에 이렇게 화해를 하게 된 거죠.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저한테 마리아는 그 자매였습니다.
내가 분명히 기쁨으로 섬기려고 왔는데 이 자매 때문에 그 섬김의 자리가 전혀 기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마리아의 문제가 해결이 되니까요, 다시 기쁨으로 그 자리를 섬길 수 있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여나 신앙생활을 하면서 저 사람을 보면 좀 마음이 불편해지는 사람은 없으십니까? 내가 주의 몸된 교회에 출석하면서 혹여나 교역자들에게 불편한 마음이 들던지 아니면 우리 중직자 다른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불편한 마음이 좀 드시진 않으십니까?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가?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마침내 마르다가 주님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주님께 마리아의 잘못을 일러 바치는 겁니다. 우리 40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0절 시작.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자, 여러분, 그러니까 마르다가 지금 마리아의 잘못을 예수님에게 다 일러 바친 거예요. 주님, 나 지금 힘들어 죽을 것 같아요. 주님, 나 지금 도와주라고 빨리 말씀해 주세요. 자, 이렇게까지 지금 마르다가 예수님께 이야기를 했으면 주님이 어떻게 반응하셔야 될까요? 야, 마리아야, 언니 지금 봐라. 언니 지금 너무 힘들어 하잖아. 지금은 가서 네가 언니를 좀 도와주라고. 내가 나중에 너한테 따로 말씀 전해줄 테니까 지금은 가서 언니를 좀 도와줘. 이렇게 이야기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주님은 굉장히 뜻밖의 말씀을 하세요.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는 왜 염려하고 근심하니? 네 동생 마리아는 너보다 더 좋은 것을 선택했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근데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이 말씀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게 음식을 하는 일보다 말씀을 듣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만약에 이렇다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마르다도 당장 앞치마 걷어치우고요, 주님 앞에 앉아서 그래요, 주님 좋습니다, 막 그만 한번 해보시다, 나도 앞으로 말씀만 듣겠습니다. 여러분, 이러면 마르다도 지금 출주방하면요, 오늘 예수님 식사 못 하신다고요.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신 마리아가 택한 좋은 것은 음식을 하는 것보다 말씀을 듣는 게 더 좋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마리아가 택한 더 좋은 것은 주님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더라고요. 우리가 때로는 주님을 놓칠 때가 많더라고요. 여러분, 마르다도요, 처음에는 주님을 섬기겠다, 기쁘게 섬기겠다라는 마음으로 섬김의 사역을 시작했잖아요. 근데 어느새 보니까 지금 마르다 눈에는 예수님은 보이지 않고 계속 놀고 있는 마리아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마르다가 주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마리아를 보면서부터 그 마음의 중심이 흔들리기 시작하고 기쁨이 원망으로 바뀌게 된 겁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도 이런 실수를 범할 때가 있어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봉사를 시작했잖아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섬기고 있잖아요. 여러분, 근데 지금 예수님이 보이지 않고 마리아가 보인다라는 것은 나의 신앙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내가 지금 주님을 놓치고 있는 겁니다. 저 사람만 보면 내 마음이 불편해지고 섬김의 자리에서 불평이 나온다. 그건 내가 주님을 놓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섬김의 자리는 특별히 더 조심하셔야 돼요. 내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다면 아마 마리아가 너무 많아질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지 않고 영적인 침체가 찾아온다면 마리아는 정말 많아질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섬김의 자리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요, 주님을 보는 겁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는 겁니다. 여러분, 혹여나 우리 마음 가운데 사랑하지 못하고 불편한 관계의 사람이 있다면 기도 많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용기를 내셔야 됩니다. 여러분, 요새 제가 정주행하고 있는 드라마가 하나 있어요. 신병이라는 군인 드라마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정말 제가 감동을 받았던 대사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 용서를 구한다라는 것은 정말 큰 용기가 필요하더라고요. 용서를 구하는 사람은요, 정말 큰 용기를 낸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대단한 용기가 필요한 것은 그 사람을 용서하는 거예요. 그건 더 큰 용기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우리가 믿어야 되는 대상이 아니라 사랑해야 될 대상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섬겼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섬기든지 주님을 바라보고요, 내가 무엇을 섬기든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사랑의 섬김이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으로 주님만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사랑으로 섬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문교회는 성도의 행복한 교제가 넘치고 서로가 서로를 사랑으로 섬기는 그런 복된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